오늘은 대법원에서 선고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사건 판례를 소개합니다. 강원도 영월에서 휴대전화 대리점을 운영하던 A씨는 2018년 한 고객의 휴대전화를 새 기기로 교체해주면서 기존 기기를 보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초기화를 하지 못한 상태로 가지고 있던 이 구형 단말기에는 고객 가족의 연락처와 사진, 문자메시지 등 개인정보가 남아있었는데요. 그해 8월 경찰관들의 부탁을 받은 A씨는 이 휴대전화를 넘겼고 경찰관 B씨와 C씨는 그 안에 저장된 문자, 사진, 동영상 등을 열람하며 범죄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검찰은 이들이 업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를 무단 제공, 이용했다며 기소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1심과 2심은 연락처와 사진은 개인정보에 해당한다고 보았지만 이는 휴대전화 교체 과정에서 우연히 취득한 것일 뿐 개인정보보호법에서 말하는 업무상 알게 된 개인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시했습니다. 따라서 무죄가 선고되었습니다. 대법원 역시 같은 판단을 내렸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죄가 성립하려면 반드시 개인정보를 업무상 처리하는 과정에서 취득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단순히 사적인 경로로 알게 된 개인정보를 누설하거나 제공하는 행위는 설령 부적절하더라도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2025년 7월 3일 대법원은 원심을 확정하며 피고인 전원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번 판례는 개인정보보호법상 형사처벌의 범위를 업무상 영역으로 엄격히 제한한 의미 있는 판결로 평가됩니다.